안녕하세요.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조일형입니다. 팔 년 동안 결혼생활, 이혼, 부부권태기, 외도 문제를 다루고 있는 유튜버 조일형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부부권태기 증상과 원인, 그리고 해결 방법입니다. 아, 다들 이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드셔서 이런 영상을 검색해보고 찾아보고 계실 텐데요. 각자 상황에 맞는 대응법은 반드시 존재하니 공부하고 노력을 하신다면 각자 상황에 맞는 부부권태기 갈등 위기 극복이 충분히 가능하고 반드시 가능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자, 부부권태기 원인 도대체, 도대체 뭘까요? 일단은, 어, 둘 다 노력하면 좋지만 둘 다 놓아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예, 한쪽이 나한테 실망을 해서 갈등의 상황이 되기 전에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빨리 살펴가지고 그 사람이 나한테 왜 이러한 불만을 가지는지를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 시기를 놓치다 보니 나도 화가 나게 되고 나도 노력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각자 상대방을 바라보는 인사이트 자체가 장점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단점을 바라보게 되죠. 그러다 보니 상처 주는 말이나 서운한 얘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상대방을 가스라이팅 하거나 아니면, 어, 상대방을 부정적으로 표현을 해서 부부 사이에 갈등이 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얘기는 말을 안 합니다. 예, 각자 집에 오면 할 것만 하고요. 공적인 얘기만 하고 개인적인 사담을 전혀 하지 않아서 그게 쌓이고 쌓이게 되고 내 배우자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걸 싫어하는지에 대해서 알아갈 기회가 점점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의 어떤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예, 비난을 하거나 혹은, 어, 가스라이팅을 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즉 상대방은 예전에 이뻤는데 이뻐서 결혼을 했는데 갑자기 상대방의 외모를 지적한다든지, 아니면 여자 입장에서도 상대방의 예, 어떤 외적인 부분을 지적을 한다든지, 이렇게 단점이 아니라 외적인 부분을 또 지적하게 되는 현상도 일어나게 돼요. 그리고 평소에 잦은 짜증과 감정 컨트롤을 안 되는 모습을 배우자한테 많이 보여줍니다. 이런 모습들이 있다면 부부 권태기라고 한번 의심해 볼 만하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내가 극복할 수 있을까요? 어, 구체적인 방법에 대한 것도 물론 많지만 저는 제일 일 번이 어, 결혼 생활에 대한 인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결혼인데 상대방도 당연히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은 행복해야 되는데 내가 행복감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졌구나. 그러면 역발상으로 내가 다시 행복하기 위해서 내 배우자를 내가 먼저 행복하게 해준다면 배우자도 행복감과 편안함을 느껴서 그 영향력을 나한테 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관점을 바꿔서 대응을 할 때 부부 권태기 극복에 가능하고, 부부 권태기 극복을 하려는 어떤 이런 인사이트가 습관이 되면 모든 상황에서 이성적으로 잘 대응할 수 있는 유리한 포지션을 갖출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남서희티비 조일영이었고요. 부부 갈등으로 힘든 분들에게 이 영상이 일 퍼센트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번 컨텐츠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가, 댓글, 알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팔 년 동안, 어, 네이버에서 남녀가 서로를 이해할 때라는 카페를 운영 중입니다. 가보시면은 비슷한 상황의 사람분들과 회원분들과 소통이 가능하고요. 어, 회원분들이 남겨주신 후기들을 보면서 많이 도움이 되고 극복하는 과정에서 힘이 될 테니까요. 관심이 있으시다면 가보시고요. 다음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보겠습니다. 자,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